위성 영상입니다. 강원 영동, 경북 동해안, 동해 고기압 확장으로 북동풍 유입에 의한 강수 구름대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서해상은 해기차로 인한 복사 안개가 관측되었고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약화됩니다. 제주에서 남부지방은 다층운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일기도입니다. 북한 쪽 고기압에 의한 북동풍이 강원지방 쪽으로 점점 유입 중입니다. 북쪽은 차가운 건조 공기가 남하 중이고 남쪽은 따뜻한 건조 공기 상승으로 포화 구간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동풍 유입으로 인한 강원도 강수는 시간당 십 밀리미터 퍼 아워 미만이고 시간이 지날수록 경상 동해안으로 강수대가 발달될 수 있습니다. 여덟 시 서해 복사 안개로 인한 저시정이 시간이 지날수록 해소됩니다. 동풍 유입으로 인해 강원도는 하층운이 존재하고 오전 여덟 시는 서해 복사 안개로 인한 저시정이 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없어집니다. 동풍 유입으로 인해 강원도에 하층운이 존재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오전 열두 시까지 강원 내륙에 늦은 오후 세 시에서 여섯 시부터 저녁 여섯 시에서 아홉 시 사이 충북 중북부와 전북 동부에 영 점 일 밀리미터 미만 강수가 있겠습니다. 오늘의 주요 사항입니다. 동풍이 유입되기에 강원 동해안 산지와 경북 북부에는 시간당 오에서 십 밀리미터 내외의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비 구름대는 점점 남쪽으로 확대되어 오후부터 그 밖의 경북권과 경남권, 충북 남부에 비가 내리겠고 밤에는 전남 해안에도 비가 조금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강풍은 오늘까지 강원 영동과 경상권 동해안을 중심으로 바람이 순간풍속 삼십 노트 내외로 강하게 부는 곳이 있겠습니다. 에어멧은 시정이 발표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시월 이십팔 일 오전 아홉 시 오십 분에 발표된 유효 시작 이십팔 일 오전 여섯 시, 유효 종료 이십팔 일 오전 열 시까지 원인은 비와 안개 박무입니다. 공항경보 저시정이 발효되었습니다. 김포 청주 오전 열 시까지 유효되고 구름고도 청주 오전 열 시까지 유효합니다. 오늘도 안전비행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